안녕하세요. 분양권 평면분석티비입니다. 오늘은 송도 국제도시 랜드마크 시티 지구에 분양하는 송도자이 크리스탈오션 준비해봤고요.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의 경우에는 위에 말씀드린 이 송도 랜드마크 시티 내에 위치해 있는데, 저희가 흔히 아는 이 송도는 이제 국제 업무 단지를 많이 알고 있는 거고요. 국제 업무 단지에서 여기 보시면 이 주황색 경계로 해서 이 우측에 위치한 사이트들이 이 송도 랜드마크 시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에이 십 블럭에 위치하는 사이트에 이번에 분양을 한다. 관련된 지구단위 계획들을 보면은 높이가 에이 십 블럭이 최고 높이 백이십 미터 이하로 계획하도록 되어 있는데, 일단 바로 인접한 에이 십칠 블럭 같은 경우가 최고 층수 백삼십 미터 이하고 평균 백십 미터로 배정받았고요. 그 위에 있는 에이 구 블럭의 경우가 최고 층수 백오십 미터 이하의 평균 백삼십 미터를 지켜서 설계를 해야 된다. 어쨌든 에이 십 블럭의 북측과 남측에 위치한 블럭들이 에이 십 블럭보다는 최고 높이가 높다. 그래서 향후 어떻게 뭐 단지가 배치되느냐에 따라서 일부 조망이 가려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용적률이 높고 층수 자체도 높으니까 이 중간중간에 이 건물들 사이로 해서 조망권은 뭐 확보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이런 상황들로 인해서 조망이 막힐 수도 있고, 에이 구 블럭과 십칠 블럭 배치까지 예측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인접해서 공원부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바로 남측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돼 있다 보니까 입지적으로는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서 이 코스트코 접근이 생각보다 멀지 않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뭐 이런 코스트코라든가 그런 이용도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일단 근접해서 이 엠 쓰리 블럭하고 엠 포 블럭이 주상복합 부지다 보니까 이 주상복합 부지 내에서도 어쨌든 에프앤비 식음시설은 들어올 거잖아요. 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뭐 에이 십 블럭의 위치가 정주 환경 면에서도 괜찮고, 일단 조망 면에서도 뭐 행여나 위에 뭐 사이트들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넓은 각도로 일단 조망도 열려 있고, 이 근접한 위치에 에프앤비 식음시설이 있는 주상복합 부지들도 인접해 있다 라고 해서 뭐 장점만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뭐 딱히 단점이라고 꼽을 만한 것들이 뭐 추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주상복합 평면이다 라는 거 말고는 입지적인 차원에서는 크게 나빠 보이진 않는다. 배치도 보시면 네, 우선은 규모는 지상 사십이 층이 제일 높은 최고층수고, 지상 일 층 지하주차장이 한 개 층으로 계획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이번에 분양하는 세대수는 천오백삼 세대에 해당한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팔십사 타입의 경우에는 이 주동 기준으로 이 일 호부터 일, 이, 삼 호, 육 호 이 네 개 평형대가 일단 기본적으로 팔십사 타입이다. 뭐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구 동 공통적으로 일 호, 이 호, 삼 호, 육 호가 팔십사 타입이고 백팔 동에 이, 삼, 사, 오 호 라인이 팔십사 타입이다. 그 외에는 지금 보시는 구십팔, 백십, 백삼십이부터 해서 뭐 펜트하우스 백사십칠에서 이백오까지 이 지금 현재 빨간색으로 보여드리는 그 이외의 평형들이 팔십사를 초과하는 평형대다. 보시면 정 가운데에 지금 테라스하우스 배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백사, 백오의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출입구의 경우에는 크게 이 세 군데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무래도 한 사백 세대 기준에서 출입구 한 개소씩을 좀 많이 보는데요. 지금 세대수 자체가 천오백 세대다 보니까는 다행히도 이제 도로에 면한 부분이 두 면 정도 되고 대지 형상도 길다 보니까 출입구가 이제 한 세 개 정도 계획된 것 같고요. 출입구 자체도 차선이 아무리 넓어도 출입구 개소가 작으면 좀 교통정체가 일어날 수는 있는데, 다행히도 천오백 세대인데 주출입구는 한 세 개소 정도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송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다 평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하주차장으로 바로 진입하는 형태의 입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이렇게 회차 공간이 가능하도록 조출입구 부분은 설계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출입구는 회차는 안 되고 바로 주차장 진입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다. 근린생활 시설은 이 분홍색 핑크빛깔로 된 이 부분들이 일 층의 근린생활 시설로 계획이 되어 있고, 부대시설의 경우에는 백칠, 백육 동 일 층 하부에 부대시설 계획되어 있고, 백사 동과 백오 동 이 중간층 정도의 부대시설이 계획되어 있다. 조망 부분은 뭐 단위세대 부분에서 뭐 하나씩 설명드리는 게 더 기억에 남으실 테니까 조망 부분은 뒤에서 설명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설명드린 네, 테라스 타입 하부에 위치한 부대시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있는 플레이존이 백칠 동 하부에 위치한 부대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위치한 라이프존이 백육 동 하부에 위치한 부대시설이다. 보통은 부대시설이 용적률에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데크 하부 타입의 계획을 많이 하는데, 일단 송도지구 자체가 데크 타입으로 계획을 할 수 없을 정도의 평지다 보니까 지금 백칠 동, 백육 동 하부에 배치를 한 것 같고요. 일단 뭐 그냥 추측이긴 하지만 뭐 조망에 대한 부분을 좀 제공을 하기 위해서 놓은 것도 있고, 아무리 테라스하우스라고 해도 일 층 세대가 정말 너무 일 층에 근접해 있다 보면은 사람들 시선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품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테라스하우스의 최하층 부분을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이 동선에서 좀 시선 이격을 시키려고 지금처럼 부대시설을 일 층에 테라스하우스 평면 일 층에 배치를 한 게 아닌가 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존이 백칠 동 하부라고 했으니까 오 호 라인 하부가 피트니스 센터고 사 호 라인부터 한 이 호 라인 하부 정도가 뭐 홀이라든가 사우나 시설 위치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백칠 동 일 호 라인 하부가 골프 연습장으로 계획되어 있다. 그리고 백육 동 하부는 라이프존으로 해서 오 호 라인 이 하부가 키즈클럽으로 위치해 있고 사 호부터 일 호 라인 이 부분까지 해서 뭐 비즈니스 라운지라든가 공유 오피스, 뭐 문화센터라든가 독서실 뭐 이런 부분들이 위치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클럽 선셋이라고 해서 이 스카이브릿지 관련된 부대시설은 백사 동과 백오 동에 보시는 것처럼 이십오 층 구간에 계획되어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부분이 선셋 라운지라고 계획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 스카이브릿지 중심 부분에 이 인피니트 폰트가 계획될 것으로 보여지고 살롱이라고 해서 계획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니까 관련된 참고 이미지는 아무래도 이제 송도자이 크리스탈오션 홈페이지에 참고 이미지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별도의 게스트하우스도 제공이 되어 있다 라고 해서 이번에 뭐 단위세대 그런 가구나 이런 지금 현재 부대 시설을 봤을 때는 조금 확실히 특화에 힘을 줬다라는 게 좀 보여지고요. 이번에 뭐 송도국제도시에 걸맞는 형태의 좀 설계를 접근하려고 노력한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판단은 들더라고요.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단위세대 보시겠는데요. 이제 오늘은 이제 팔십사 타입 먼저 비교를 해 드릴 건데, 뭐 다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자이라든가 이런 대형 건설사들의 경우에는 이 각 평형별 위계를 두려고 노력을 하니까 지금은 제가 위계에 맞춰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전체 팔십사 타입의 경우에는 일곱 개 주거 타입이 존재를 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먼저 안방부터 보시겠는데요. 네, 안방의 경우에는 팔십사 디 타입과 팔십사 G 타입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는 삼 점 육에 삼 점 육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 점 육에 삼 점 육 공간이라고 하면 침대 이 점 일 미터에 이 장깊이 육십 센티미터 빼고 나면은 이 사이 공간이 구십 센티미터 정도 남는 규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의 경우에는 안방 전면에 발코니 자체를 두지 않고 전면 확장을 한 타입이다 보니까는 뭐 굳이 발코니를 이용하는 동선을 고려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이 장을 열고 물건을 꺼내고 했을 때는 이 구십 센티미터라는 공간 자체가 확실히 여유가 있는 공간일 것이다. 그랬을 때 일단 대부분은 삼 점 육에 삼 점 육을 지키고 있고 팔십사 지 타입의 경우에는 기본은 삼 점 육에 삼 점 육인데 이 삼면 개방형 발코니 이만큼의 면적이 더 추가된 면적이다 보니까 안방 면적 자체는 넓다. 하지만 지금 예시도로 놓은 이미지를 봤을 때 제가 장 그림을 설치 안 한 이유가 지금 이런 경우도 장을 설치하라고 설명드린 건 아니고요. 이쪽에 침대를 놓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장을 놓고 사용하셔도 동선상 문제 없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한 이미지라고 보시면 지금 팔십사 지 타입의 경우에는 공간 자체는 넓지만 이런 공간들의 요철로 인해서 딱히 이렇게 드레스룸 별도의 장을 설치할 만한 공간들이 애매하다. 굳이 설치를 하고자 한다면 이쪽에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렇게 침대를 놔야 되는데 뭐 그렇게 제외하고는 뭔가 공간이 깔끔하게 정리되지는 않을 거다. 실은 넓지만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봤고요. 팔십사 디 타입의 경우에는 삼 점 육에 삼 점 육에서 벗어나서 삼 점 이에 깊이 사 점 삼 미터를 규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문 반대편에 드레스룸 공간이 존재하다 보니까 이쪽 공간에는 아예 가구 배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결국은 규격 자체가 뭐 별도의 혹시 드레스룸 공간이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 드레스룸 공간을 추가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평면은 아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침실 이 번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점 칠의 깊이 삼 점 이나 삼 점 이오를 취하고 있고요. 제가 삼 점 이랑 삼 점 이오를 묶은 이유가 제가 이게 뭐 도면이 있어가지고 뭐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항상 이 캐드에서 이 길이를 다 제가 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차가 있다 보니까는 이게 삼 점 이가 뭐 삼 점 이오일 수도 있고 삼 점 이오가 실제 삼 점 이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기본적인 공간은 삼 점 이나 삼 점 이오나 오십 센티미터 차이는 그냥 같다라고 보는 게 맞겠다라고 해서 지금 보여드린 거고요. 팔십사 디 타입의 경우에는 전면은 동일하게 이 점 칠인데 깊이가 삼 점 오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넓으니까 공간에 여유는 확실히 있겠죠. 그리고 항상 설명드리지만 이렇게 놓고 책상 공간은 조금 자그마한 이 점 칠 미터는 이쪽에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책상밖에 설치는 못한다. 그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규격 자체는 이 점 칠에 삼 점 이오로 동일하지만 팔십사 이 타입과 팔십사 에프 타입의 경우에는 이 실외기실을 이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쪽에 뭐 장을 설치한다든가 하는 것 자체가 조금은 불편할 수 있다. 공간 자체가 이쪽에 침대를 놓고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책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쪽 공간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쪽은 통로니까. 그랬을 때 확실히 좀 불편할 것 같다. 그래서 이쪽은 팔십사 이랑 팔십사 에프 타입의 경우에는 뭐 침대랑 책상을 같이 놓고 사용하기는 쉽지 않을 수 있다. 물론 이제 이 침대의 기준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더블 침대 기준을 설명드린 거고요.
뭐 슈퍼 싱글로 해서 일 인 침대를 설치했을 경우에는 뭐 요, 요 정도밖에 안 될 테니까 여기에 뭐 책상 설치하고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 없을 것으로 보여진다. 하지만 일단 더블 침대 기준으로 했을 때는 공간의 여유는 크게 없을 수 있다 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침실 삼 번의 경우에는 모두 삼 점 영에 삼 점 이 또는 삼 점 이오로 공간이 동일하게 다 계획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일부 평면들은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기본적인 공간의 위계를 지키려고 이번 프로젝트에서도 좀 노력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부 다 이렇게 어렵사리 침대 설치하고 이렇게 위에 장 설치하고 이쪽에 남는 공간이 한 오십오 센티미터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장 깊이가 육십 센티미터라고 하더라도 문짝 하나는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옷을 넣고 빼고 하는 데는 조금은 불편할 수 있지만 가능한 한 규격이 깊이 삼 점 이오 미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아까 말씀드린 더블 침대 기준이니까 이쪽에 책상을 놓더라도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사 미터짜리 책상은 들어갈 수 있겠다. 뭐 다른 평면들은 다 동일하지만 이 팔십사 씨 타입과 팔십사 지 타입의 경우에는 조금은 다르게 장이 제공되는 위치가 이쪽 벽면이다 보니까 이쪽에, 이쪽에 침대를 설치하면은 동선 자체가 답답해 보여서 창가 쪽에 침대를 설치한다고 했을 때 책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뭐 동일하게 이쪽 공간에 놓던가, 그나마 현실적인 게 이쪽 공간에 책상 놓고 이렇게 설치하는 게 제일 현실적일 수 있겠다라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본은 아까 말씀드린 안방 침실이 침실 삼인데 지금 보시는 팔십사 비, 팔십사 디, 팔십사 지 타입의 경우에는 다른 타입들과 다르게 팔십사 비 타입의 경우에 팬트리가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고, 팔십사 디 타입과 지 타입의 경우에는 안방 내부에 별도의 알파룸이 추가적으로 제공된다 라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현관에서 이 신발장과 이 현관 창고 부분은 뭐 규모의 차이지 기본적으로는 다 동일하게 지금 계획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방의 경우에는 뭐 일단 팔십사부터는 뭐 이 미터, 그 다음에 삼 미터 초반대 주방은 안 나오다 보니까 주방 길이 자체는 기본적으로는 다 여유 있는 치수가 계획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중에서 좀 주의 깊게 보실, 보실 부분들은 팔십사 에이 타입은 다용도실하고 바로 인접해 있고, 팔십사 비 타입의 경우도 주방과 다용도실이 인접해 있고, 팔십사 C 타입도 주방하고 다용도실이 인접해 있죠. 아무래도 인접해 있다 보면은 이제 주부동선에 대한 고려가 돼 있는 거니까 팔십사 D 타입도 같이 인접해 있고, 근데 팔십사 E 타입의 경우에는 다용도실하고 주방 공간 자체가 같이 있진 않다. 뭐 사실 주방 공간에서 다용도실이 갈 일이 뭐가 있겠냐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뭐 일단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뭐 야채 같은 거는 일부 밖에다 놓고 거기서 갖다 먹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다용도실이 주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조금은 편리하긴 해요. 근데 지금 기본적으로 다용도실 자체가 다 외기에 면해 있지 않죠. 그렇다 보니까 크게 의미는 없을 수 있다. 그냥 별도의 세탁 공간 정도밖에 안 쓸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나마 이 중에서 다용도실이 외기에 면해 있는 평면이 팔십사 C 타입하고 팔십사 D, 팔십사 G 타입 이 세 개의 평면만 다용도실이 외부에 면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참고하실 게 기본적으로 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 팔십사 타입이나 이런 구십팔 타입이라든가 이런 아파트형 타입의 경우에는 안방 전면 발코니가 없다. 아까 앞서 설명드렸어요. 근데 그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기본적으로 빨래를 빨고 빨래를 넣는 거는 다 건조기에 의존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안방 전면에 발코니를 살려두는 이유가 음, 빨래를 하고 그 빨래를 안방 발코니에서 넣는다. 그래서 이 상부에 건조대를 설치를 해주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안방 전면에 발코니가 없죠. 그러면 어딘가 건조대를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건조대가 어디가 설치되지? 라고 싶을 정도로 공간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건조기를 이용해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평면으로 보여진다라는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평면은 앞서 설명드렸고 뭐 조망 부분들만 잠깐 잠깐 짚고 넘어갈 거예요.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다. 보시면 이 대지 형상 자체가 이 남북 방향으로 길고 바다가 서쪽에 위치하다 보니까 대부분은 바다 조망을 위해서 당연히 남서향을 향해서 주동이 향해 있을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 팔십사 에이 타입의 경우에도 기본으로는 남서향을 바라보는 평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략하게 보시면 저층 구간은 살짝 걸릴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테라스하우스니까 이 사이에 해당되는 기본적으로 백구 동, 백일 동, 백이 동 같은 경우에는 조망이 당연히 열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백삼 동에 위치한 이 이 호 라인에 위치한 이 주동의 경우에는 과연 이게 조망이 열릴 것인가. 근데 이 각도로 개략적으로 봤을 때 학교 부지를 가로질러서 이 평면조차도 바다 조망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진다. 뭐 저층 구간까지는 예상을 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평면들이 바다 조망이 가능할 것이다. 팔십사 비 타입 보시면요. 팔십사 비 타입의 주향 자체는 남동향이에요. 이제 타워형처럼 보여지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다이닝하고 이 거실에 있는 창이 이쪽 바닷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라고 봤을 때 제가 파란색으로 표현드리는 이 침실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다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고 거실이, 거실과 다이닝, 주방 공간에서 바라보는 공간이 남서향 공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랬을 때는 일단 팔십사 비 타입이 뭐 침실에서는 바다 조망은 불가능하다라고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어쨌든 공원이 있고 하니까 뭐 이쪽에 있는 뭐 주동이라고 봤을 때 뭐 공원 공간으로는 일단 조망은 넓게 열릴 것으로 보여지죠. 그래서 이쪽 공간도 이 인접해 있는 아파트 때문에 가려질 것 같지는 않고 뭐 백이 동까지도 살짝은 걸릴 수는 있겠지만 여기까지도 괜찮고, 그다음 백삼 동 같은 경우도 굳이 뭐 이쪽 모서리에 바짝 붙여서 설계는 하진 않을 테니까 일단 시선에 대한 간섭은 뭐 최소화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침실에서는 바다 조망이 불가능한 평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하고 주방에서는 바다 조망이 가능하다. 그래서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뭐 테라스 공간 자체는 다 열려 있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백구 동, 백일 동, 백이 동까지는 다 열린 거고, 항상 이제 문제가 백삼 동이죠. 백삼 동에 이 향을 그려봤을 때 아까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그려보면은 일단 거실에서는 바다 조망이 가능하겠다. 팔십사 씨 타입 보시겠는데요. 팔십사 씨 타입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 남서향을 바라보는 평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도 동일하게 이쪽 테라스하우스 이 사이 공간으로는 다 조망이 열릴 테니까 저층 부분은 테라스로 인해서 가려질 거예요. 이 칠 층 구간들이 있죠. 당연히 가려질 거고, 뭐 칠 층 이상의 공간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구 동, 일 동, 이 동의 경우에는 조망은 무조건 열릴 것이고, 일단 일 호, 이 호 라인 자체도 바다 조망이 열렸기 때문에 백삼 동도 당연히 바다 조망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팔십사 씨 타입의 경우에는 이쪽 호 라인 자체가 뭐 사십이 층, 사십일 층, 삼십구 층 구간인데, 일단 팔십사 씨 타입까지가 이제 삼십일 층, 뭐 삼십이 층까지 올라가는 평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위로는 동일한데 이제 팔십사 지 타입이라고 해서 이렇게 삼면 발코니 형태로 추가적으로 더 달라붙는 형태의 단위 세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팔십사 지 타입이 팔십사 씨 타입에서 파생된 삼면 개방형 단위 세대다 라는 거를 일단 참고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조망은 당연히 팔십사 C 타입하고 동일할 텐데 지금 뭐 이쪽 창이라서 이쪽을 조망이라고 봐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침실 안방에서 이 쪽창을 향해서 이쪽 방향으로 추가적으로 창문이 뚫려 있는 타입이 팔십사 G 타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도를 보면 이쪽 공간들도 크게 시선이 걸리는 거는 보여지지 않죠. 팔십사 D 타입은 구 동, 백일 동, 이 동, 삼 동, 이 육 호 라인에 위치한 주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바다 쪽에 면에 있는 이 방향들이 방향들의 안방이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주향이라는 공간을 뭐 서향이나 북서향으로 계획했을 때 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기본적으로 안방 공간이 남향 공간으로 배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쪽 후면으로 들어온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침실, 조망, 이쪽 조망으로 봤을 때는 바다 조망이 아니라 이쪽으로 해서 도시 쪽으로 열리는 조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이 후면 방향이 침실 일 번 안방이 위치한 방향이고 바다 조망이 가능한 방향들은 침실 이 번, 삼 번 그리고 알파룸 거실 공간이 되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일단 뭐 바다 조망 안 되는 데는 제끼고 침실 일 번, 알파룸이나 뭐 침실 이 번, 삼 번 거실 공간의 경우에는 그래도 이렇게 일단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주동들끼리는 웬만하면 이렇게 조망들을 피해서 바다 조망은 가능하도록 이 주동의 형태를 최대한 만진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직선으로 봤을 때 대부분이 다 바다 조망이 가능하다. 단 팔십사 D 타입은 안방 바다 조망은 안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네, 팔십사 E 타입이에요. 팔십사 E 타입부터는 이 백팔 동에 위치한 삼 호, 사 호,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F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 호, 오 호에 들어가는 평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전형적인 타워형 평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팔십사 E 타입의 지금 이 형태의 경우에는 백팔 동 기준으로 해서 이쪽 동측편에 위치한 주동의 단위세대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침실로 봤을 때는 이 침실 이쪽 후면에 침실을 배치를 해놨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바다 조망 때문에 이렇게 놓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위치를 봤을 때는 지금 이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침실에서도 바다 조망이 가능하겠구나. 이 반대편도 이쪽이 침실일 테니까 당연히 안방에서 바다 조망이 가능할 테고 거실이나 주방, 다이닝 공간에서도 바다 조망은 가능할 거다. 근데 뭐 침실 이 번, 삼 번의 경우에는 지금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 호 라인의 경우에는 다행히도 같이 바다 조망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삼 호 라인의 경우에는 이 단지 내 조경을 바라보는 방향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십사 타입 마지막 F 타입인데요. F하고 G가 있는데 G 타입은 아까 C 타입에서 파생된 타입이라고 해서 먼저 보여드렸고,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마지막 설명드리는 팔십사 F 타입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백팔 동 이 호 라인과 오 호 라인에 위치한 단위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십사 E 타입하고 형태는 거의 비슷하죠. 팔십사 F 타입조차도 지금 이 공간 자체가 이제 테라스 타입이다 보니까 뭐 저층 부분은 조망이 걸릴 수 있겠지만 칠 층, 팔 층, 구 층 그 이상으로는 이렇게 바다 조망이 가능할 거고, 오 라인조차도 바다 조망이 가능하게 설계를 했다. 그래서 팔십사 E 타입하고 크게 차이 없게 거실하고 안방에서 모두 바다 조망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보시는 것처럼 이 침실 이 번, 삼 번조차도 이 오 라인의 경우에는 바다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 백팔 동 이 호 라인의 경우에는 지금 단지 내 조경을 바라보는 위치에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팔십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최대한 아까 팔십사 B 타입이었죠. B 타입을 제외하고는 팔십사 타입들조차도 최대한 바다 조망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좀 형태를 최대한 꽈서 바다 조망에 대해서 확실히 노력한 평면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일단 팔십사 타입까지 해서 먼저 끊고요. 워낙 평면이 많다 보니까 제가 또 다시 다음 평면들 작업해서 구십팔 타입으로 해서 대형 타입 올리고, 그 다음에 테라스랑 펜트하우스 묶어서 지금 이번에는 총 세 번에 걸쳐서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요. 일단 팔십사 타입 먼저 보고 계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작업해서 순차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대한 빨리 나머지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